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큰 표적으로 믿어요. 안녕, 하이호 뉴스에 온 친구들을 진심으로 환영해. 오늘의 뉴스는 첫 번째 뉴스입니다. 누군가를 만나게 되었는데요. 네, 왕의 신하인데요. 가버나움에서 34km나 떨어진 가나까지 단숨에 달려온 사건입니다. 네, 바로 아들이 죽어가고 있었는데요. 예수님께 달려와서 이렇게 말씀하는군요. 죽어가는 제 아들을 살려주세요. 왕의 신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에, 예수님께 다가와 다짜고짜 하는 말이 아들을 살려달라니, 과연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을까요? 바로 이렇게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너희는 기적만 바라는구나 라고 말씀하시는군요. 과연 치료해 주시지 않으시는 걸까요? 그때 왕의 신하는 끝까지 살려주세요. 저와 함께 가주세요 라고 이야기했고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돌아가라. 네 아들은 살아있다. 이 신하는 그 말을 믿고 돌아갔습니다. 아니, 어떻게 그 말을 믿을 수가 있죠? 왕의 신하의 간절한 부탁에 어떻게 대답했을까요? 돌아가라! 네 아들은 살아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정말 그 말을 믿기란 어려울 텐데요. 놀랍게도 왕의 신하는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주인님! 주인님! 이란 소리를 듣고 다가가자 신하들이 다가와서 하는 말이 주인님의 아들이 깨끗이 나았습니다. 그때는 놀랍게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바로 그때였죠. 정말 대단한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때부터 왕의 신하는 예수님을 믿었고 그 집은 모두 예수님을 믿게 되었답니다. 제발 살려주세요. 제발 살려주세요. 오늘 정말 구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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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구걸을 할 수가 없어요. 아들을 위해서 구걸하는 아빠가 있었어요. 그 아빠에게는 가장 중요한 이것이 있었는데요. 그로 인해 예수님께서는 아들에게 돌아가라. 아들은 살아있다 라고 말씀하시고 그 아들은 나음을 받았었죠. 과연 그 중요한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그 정답은 이 안에 있는데요. 궁금하다면 다 같이 뜯어보자고요. 짜잔! 팔복에 해당되는 사람들이 나와 있는데요. 이 인물들의 비밀은 바로바로 3주차에 만나볼 수 있으니 이 팔찌는 잊어버리지 않고 3주차에 한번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팔찌! 오, 이 멋진 보석과 같은 것은 바로바로 말씀 보석인데요. 자, 이 말씀 보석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Red and blue. Red는 바로바로 오늘의 비밀이 적혀있는 말씀이 있고요.
또 이것은 뒤에 오, 좋아하는 성경 구절을 적어보세요 라고 쓰여 있는데요. 나는 오늘 좋아하는 성경 구절도 있지만 바로바로 짜잔! 비밀! 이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베드로전서 1장 9절 오늘의 비밀이 적혀있는 이 레드 보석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비밀 뭔지 알았나요? 이 왕의 신하에게 있었던 가장 큰 보석, 가장 큰 보물은 바로바로 빠밤 빠밤 빰빰빰 믿음이었습니다. 네, 믿음으로 결국에 아들은 나음을 받았고요. 믿음으로 그 장군은 예수님의 그 믿음으로 예수님을 믿는 가정이 되고 말았죠. 정말 대단한데요. 자, 그렇다면 이 보석을 한번 접어봅시다. 짜잔 짠 짜잔 지그재그로 이렇게 이렇게 접어주면은 우와, 멋있는 보석이 완성되고 맙니다. 이 레드 보석을 담을 보석함이 필요한데요. 이 보석함은 짜잔 여기 있습니다. 이 보석함은 안쪽으로 접고 안쪽으로 접고
안쪽으로 접고 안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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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습니다. 모든 것을 안쪽으로 접고 나면
기다리고 있는 이 팔복팔찌, 이 팔복팔찌를 원하는 색깔을 이제 넣어주셔야 되는데요. 핑크색이 좋은 친구들은 핑크색이 위로 나오게, 또 이 껍질도 핑크색이 위로 나오게 접어주시면 될 거고요. 또 파란색이 좋은 친구들은 파란색이 위로, 또 파란색 껍질이 바깥으로 나오게 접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글로리아의 기분은 블루! 블루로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블루로 접었다면 그 사이에 틈으로 블루를 위로 짜잔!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여기 보면은 팔의 사이즈에 맞게 넣어줄 수 있는 구멍이 있습니다. 이렇게 다 만든 다음에 팔찌를 착용해 주시면 되는데요. 자, 이 보석함에 있는 풀칠을 마저 풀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보석함 완성! 이 보석함 안에 우리 믿음, 우리의 보물 믿음을 이 안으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짠, 짜잔. 자, 보물을 이 안에 넣고 뚜껑을 닫아줄 건데요. 뚜껑을 닫는 법은 참 쉽습니다.
짜잔! 와우, 이렇게 동글동글동글 나선을 서로서로 꼬아주는 건데요. 서로 꼬아주면 우와, 튼튼한 보물함이에요. 아무리 열려고 해도 열리지가 않는데요. 여기를 한쪽을 슉 당겨주면은 다시 열리게 됩니다. 우리의 믿음을 보물처럼 쏙쏙 쏙쏙쏙쏙 쏙쏙. 짜잔! 이 보석 팔찌를 한번 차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바로바로 믿음의 팔찌! 와우, 제 믿음의 팔찌 어떤지요? 네, 이 믿음을 저는 늘 간직하고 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 저는 예수님을 믿어요! 그래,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믿음, 믿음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오늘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다음 뉴스 궁금하죠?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와우! 첫 번째 하이호 이벤트! chant를 하나 뽑아서 우리 친구들이 외운 다음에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히즈쇼에 보내줘. 뽑힌 친구에게는 놀라운 선물과 함께 히즈쇼 유튜브에 올라갈 기회를 줄 거야. 우리 친구들 도전! 우리 하이호 이벤트에 참여해봐.
진정한 복은 천국을 소유하는 것이지. 심령이 가난한 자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임이요. 온유한 자 복이 있나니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임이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요. 긍휼히 여기는 자 복이 있나니 긍휼히 여김을 받으리라. 마음이 정결한 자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임이요.
예수님, 복받기 너무 어려워요.
하하하. 준아, 내가 너와 함께할 거란다.
예수님이 함께요? 우와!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